안녕하세요. 방구석 코인입니다. 오늘 어, 소개해드리고 강추해드리는 종목은 예, 플로우코인입니다. 엔에프티 계열 코인인데 이해만 안 가고 있어서 답답하시고 속상하시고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번 오늘 어, 비트가, 어, 비트가 약간 꿀렁꿀렁하는 관계로 예, 같이 마이너스를 그리고 있는데요. 제가 왜 그런지, 얼마만큼 갈 것인지, 얼마나 상승력을 갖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오 점 일조 원이고요. 예, 제가 어, 나름 준비해온 것을 잠깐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플로우는 차세대 게임과 웹을 구동할 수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이고요. 이천십칠 년 엔에프티 개념을 처음 적용시킨 블록체인 게임 크립토키티를 개발한 스타트업 데프랩스가 개발했다고 합니다. 아, 이 말뜻이 뭔 뜻인가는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투자 유치를 어, 여러 군데서 받았습니다. 글로벌 벤처 캐피탈 등에서도 사업력과 기술력을 인정받아가지고요. 유명한 어, 브이씨 앤드리슨 호로위츠랑 어, 유니온 스퀘어 벤처스, 록펠러 가문의 벤록, 삼성 넥스트, 구글 벤처스 등의 투자를 받았고요. 뭐 농구 게임하고 블록체인을 연결한 게임 엔비에이 탑샷을 운영하며 시장을 주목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가장 음, 주목받는 대형 플라이, 플레이어로 성장한 데프랩스, 그들의 행보가 기대된다고 합니다. 사업성이나 성장성이나 모두 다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왜 안 가고 있었을까요? lockup 물량만 풀었다고 해서 이게 안 간 게 맞았는가? 자, 차트적인 관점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예, 제가 충성하시는, 예, 우리 회원분 중에, 예, 그, 음, 고라이프님, 음, 애정 종목이었는데 제가 역배열이라고, 이거 역배열입니다 하고 어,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아무리 봐도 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 lockup만 했다고 거꾸로 한번 차트를 돌려보겠습니다. 봐도 안 좋은데 한다고 해서 이렇게 꾹꾹 누르는 모습은 계속 보여지는데, 그래서 차트적인 관점으로만 냉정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바로 한다고 해서 바로 어, 펌핑이 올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예, 안 되고요. 좀 진득하니 갖고 계신다 하면 나도 모르게 예, 펌핑이 올 수도 있고요. 그죠? 음. 그럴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차트적인 관점으로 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어, 저희 어, 방구석 코인에서는 영 점 이삼육에 있는 아이들은 사서 모으는 코인입니다. 급등을 노리는 게 아니라 이 영 점 육일팔에 있는 아이들을 매수를 해서 일 점 육일팔에 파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세 차익으로 다시 이 영 점 이삼육에 머물러 있는 아이들, 뭐 밀크나 도지, 그 다음에 이클, 어, 이제 퀀텀은 여기서 벗어났는데요. 이것을 사서 모으는 겁니다. 이 종목군 중에서 업비트 말고도 바이낸스 뭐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 애들을 사서 모으는 겁니다. 뭐 상장 찌라시도 있기도 하고요. 그죠? 예, 퍼센트가 몇 퍼센트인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가면 백삼십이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 뭐 중간에 파셔도 되고 기타 등등을 하셔도 되는데요. 제가 봤을 때 플로우가 한번 펌핑이 오기 시작하면 꾹 눌렀기 때문에 이상하리만큼 엔에프티에서 상승을 안 했기 때문에 훨씬 높은 가격을 한 번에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요, 이게 정말 움직일까 하고 봤었는데, 예, 예, 여기점을 두고 계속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예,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 차트가 핸드폰으로 보시면, 잠깐만요, 이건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보고요. 핸드폰으로 보셨을 때 좀 답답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실 겁니다. 좀 불편하시더라도 집에서 컴퓨터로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제가 이 파동을 여기를 일 번으로 영, 음, 보고요. 이 번으로 보고 이렇게 갈 거라고 봤거든요. 근데 하나 미심적인 게 있었어요. 이렇게 봤을 때 일 번에서 얘를 그었을 때 이 구간이 삼 번 라인이 됩니다. 오만 원이죠. 네, 한 가지 딱 아쉬웠던 것은 여기서 시-, 숨도 쉬지 않고 삼 번 라인으로 가려고 했을 때는 이 칠팔육 라인까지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떨어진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죠? 칠공삼 라인만 터치해서, 아, 이게, 이거 하나가 찜찜했어요. 아, 이것만 찍었으면 충분히 이 삼 번까지 오만 원까지 숨도 안 쉬고 갈 건데 하고 보고 있었습니다. 그 미스테리가 풀리는 순간이 오늘 실시간 방송하면서 풀렸습니다. 분명 갈 것 같긴 한데, 네? 추천은 못 해드리고, 어, 그런 이유가 여기서 풀렸습니다. 이때 밑에 저점을 A, B, C로 여기로 끝난 걸로 보고 일 번을 여기로 잡으면, 영 번을 여기로 잡으면, 그죠? 제가 찝찝했던 부분이 다 풀립니다. 칠팔육이까지 터치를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간다고 봅니다. 이걸 찍으면 삼 번까지 숨도 쉬지 않고 갑니다. 좀 여기서 멈췄다가 저 막 하는 것은 있겠죠. 그죠? 그렇지만 이 역배열을 V자 반등으로 충분히 뚫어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파악왔습니다. 오만 천 원이고요. 그죠? 네. 더 위에도 한번 탄력을 받으면 웅크리고 있었던 기간이 많았던 만큼, 어, 이러지 않을까. 대신에 어, 사자마자 안 오릅니다 하지 마시고 여유자금으로 따박따박 모아 나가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 있는 애들을 추천하는 것은 여유자금으로 아니면 장투로 한 방을 보겠습니다. 나는 끝까지 이거 이 점 육일팔까지 들고 가겠습니다. 예, 시간이 한 세 달, 네 달 걸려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게 상승장이 오면 분명히 그렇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여기를 찍었을 때 이 라인이 영 점 육일팔 라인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죠? 칠팔육 라인까지 뛰어넘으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cup and handle 모양이 그려지면서 이렇게 펌핑하지 않겠느냐. 향후 주가의 예측까지 이렇게 가능하게 만들어집니다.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 cup and handle 모양이 나오겠죠. 그렇습니다. 오늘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어, 어, 다른 부분, 외적인 부분도 물론 있겠지만 차트적인 관점으로 플로우 차트 사서 모으시는 것을 강추해드립니다. 이상 방구석 코인이었습니다.